구독, 좋아요, 나이스! 괜찮다고. 소금 바뀌는 것 같다.
응, 맞아.
부, 부. 아.
잘 나왔네. 영수 배고프겠는데?
맛이 없을 수가 없을 거예요.
그쵸.
음. 음. 갑오징어. 원래는 이게 같이 나왔어야 되는 건데 사모님의 착각으로 따로 나왔어요.
갑오징어를, 네. 하지만 더 많이 주셨죠, 그만큼. 손 좀 치워보세요. 문어, 묵은지, 이거 뭐야? 삼겹살? 이거 뭐야?
갑오징어.
갑오징어.
다 찍었어요?
조금 기분 좋아요?
다 먹었어요?
우리 몇 병 먹었어요? 일, 이, 삼, 사?
몇 개 안 먹었네.
다섯 병 먹었습니다.
일, 이, 삼, 사, 오. 다섯 개밖에 안 먹었어요.
다섯 병. 근데 구독, 좋아요, 따봉.
같이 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다시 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 이래야 되나? 구독, 좋아요, 나이스!